참 아름다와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오늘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의 말씀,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의 말씀을 같이 보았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 신앙생활하다가 어, 자꾸 마음이 요동치고 이러는 사람들 있죠. 어, 그러면 마음이 평안해요? 아니면 불안하고 두렵고 초조하고, 어? 그래요. <laughs> 불안하고 두렵고 초조해요. 초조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심지가 견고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심지가 견고한 사람은 평강하대요. 그러니까 마음이 평안하고 여유가 있고, 어, 그러니까 저도 가만히 보면 옛날에 그래요. 옛날에 늘 이상하게 뭐 초조하고 그래요. 근데, 어, 은혜 받고 나니까 뭔가 좀 마음이 평안해요. 마음 평안하고 여유가 있고 그냥 뭐 이렇게 물이 흐르는 대로, 예? 어, 바람이 부는 대로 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예, 그 마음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하, 이런 걸 은혜라고 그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그러니까 평강하죠. 평강. 그러니까 자꾸 자기가 이렇게 조급해지고 초조하고 불안하고 그러면, 어, 이게 자기만 바라보게 돼요. 다른 사람을 볼 수가 있는 여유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어, 자기 식구들, 뭐 내 자녀, 내 남편, 내 아내, 뭐 이렇게, 어, 자기 것만 이렇게 바라보게 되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다른 사람 여유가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혹시 우리 가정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나, <laughs> 우리 자녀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나, 우리 남편과 아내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나, 어, 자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나 이렇게 본다고요. 보고서 기분이 나빠하고 막 그런다고요. 그냥 괜히 그런 거예요. 그냥 좀 여유를 가지고, 어, 이렇게 그냥 가만히 둬도 되거든요. 가만히 둬도 되는데 어떤 아이가, 어, 정말 말 안 듣는 아이가 있었어요. 우리 교회에 말 안 듣는 아이가 하나 이 꼬마가 있었는데, 어, 이제 교육상 너 이러면 안 돼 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근데 그 부모가 옆에 있어요. 근데 그 부모가 꼭 화낼 것 같아. <laughs> 응? 그 부모가 꼭 화낼 것 같아. 어, 뭐 뭐라고 하면은. 그러면 옆에 사람들이 에휴, 그냥 두자 이러죠. 그래서 이제 가만 둬요. 아, 말을 진짜 안 듣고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렇게 하는 아이가 하나 있었는데 그냥 막 둬요. 근데 이제 용기를 내서 어떤 사람이 어, 너 그러면 안 된다 하고서 어, 딱 이게 집중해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laughs> 내가 옆에서 보니까 그 부모가 <laughs> 뭐라 그러냐면 가만두라고 그래. 가만두라고. 응? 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가만두라 그러더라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닌데 저렇게 하는 게 아닌데 그러더라고. 아, 야, 이건 그러니까 내가 이제 객관적으로 이렇게 봤단 말이에요. 옆에서 이렇게 객관적으로, 주관적으로 본 게 아니에요. 객관적으로 딱 보니까 이 애가, 꼬마애가 너무 고집을 피려. 그러면 이렇게 그걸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나도 얘기해주고 싶었는데 내가 해주면 아, 부모가 분명히 뭐라 할 것 같아. 뭐라 할 것 같은 게 아니라 속으로 기분 나빠할 것 같아. 근데 목사님이 뭐 그런다 이렇게 편, 편견을 가진다 이렇게 할까 봐. 아, 그러니까 어, 누가 봐도 딱 그 분위기가 뭐 그때가 성경 공부하는 시간이었는데 분위기 자체가 얘가 딱 혼내야 되는데 내가 말하면 부모가 짜증, 그, 그 기분 나빠할 것 같아서 말을 안 했단 말이야. 근데 아니나 다를까 옆에 사람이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랬더니 그 부모가 하는 말이 그냥 두라는 거예요. 내가 알아서 한다고. 근데 그 애가 어떻게 됐을까? 나중에 결과적으로 점점 점점점 자기 고집만 부리고 자기 맘대로 사는 아이가 됐어요. 그건 틀림없어요. 교회에서는요, 그냥 둬야 돼. 자기들끼리 그냥 하는 건요, 그냥 둬야 돼. 그러니까 자녀를 키울 때 말이에요, 제삼자로 그냥 놓고 봐야 돼요. 자기가 내 자녀 이러잖아요. 내 남편, 내 자녀, 내 아내 이러잖아요. 어느 날 하나님이 끊어놔요. 그렇게 하면. 제가 교회 생활 오래 했잖아요. 어릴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교회 생활 했으니까 생각해 보세요. 다 오래 했잖아요. 그죠? 사람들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된다는 결론을 다 알거든. 어느 정도. 똑같이 결론이 나와요. 내 거, 내 거, 내 거 이렇게 하는 사람 다 떨어집니다. 다 갈라놔요, 하나님이요. 그 집이요. 이게 너무너무 사랑해서 같이 살고 싶은데 자녀하고 부모하고 멀리 직장 때문에 떨어지게 만들어서 만나지도 못하게 만든다든지 말이에요. 그 뭐예요, 그게? 예. 재미없잖아요.
<laughs> 자기는 너무너무 이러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는, 그러니까 그게 사랑이야. 하나님의 사랑. 정신 차리라는 뜻이거든요. 그게. 네 거 아니야. 내비둬. 하나님이 알아서 하게. 이렇게 해놔야 되는데 자기가 막 자기 그러니까 막 너무 막 관심이 많은 거예요. 너무 관심이 많아요. 남편하고 아내한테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관심 가지면 안 돼. 제삼자처럼 둬야 돼. 제삼자. 남편이 내 삼자다 이렇게 생각. 아내가 내 삼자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자녀들도 내 삼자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자기 가만히 이러잖아요. 속상한 일이 한두 번이 아니야. 남편한테 어떤 그 직장 동료 여자가 전화 와도 막 속상해. <laughs> 아내한테 직장 동료 다른 남자가 전화 와도 너무너무 속상해. 우리 자녀하고 다른 자녀하고 이렇게 막 이렇게 뭐 말다툼이 있으면 아, 내 자녀 막 이러잖아요. 속 엄청 상해. 막 죽을 지경에 잠도 안 와. 하나님이 나중에 떨어뜨려 놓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제삼자로 둬야 돼. 그냥 자기들도 다 알아서 내, 내 자녀가 아니라 누구 자녀라고 해야 돼. 하나님 자녀라고 자꾸 인정을 해야 돼. 하나님 자녀라고. 내 남편도 하나님 거라고 자꾸 인정해야 돼. 내 아내도 자꾸 하나님 거라고 자꾸 인정해야 돼. 그러면 제삼자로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객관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객관적으로. 자기 너무 주관적으로 보니까 무조건 내 자녀가 잘못한지 잘한지 무조건 내 자녀 편이야. 그러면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게 아니야. 저쪽 자녀도 하나님 보실 때 굉장히 귀한 자녀야. 알아요? 저쪽 사람도 하나님이 귀하게 보는 사람들이야, 다. 하나님 보실 때는 네 마음이 잘못된 거야. 하나님 보실 때는. 그래서 그냥 둬야 돼. 그냥 둬야 돼. 그냥 두면 하나님이 알아서 다 조절하셔. 하나님이 알아서 마음 다 조절하셔. 하나님이 키우셔. 기도만 해줘야 돼. 자녀를 위해서 기도만 해줘야 돼. 그게 안 되잖아요? 내 거, 내 거는. 어느 날 보세요, 여러분. 같이 재밌게 나중에도 오랫동안 살 수 있나 보세요. 하나님 그렇게 안 만들어놔요. 예. 다 이렇게 그냥 내가 너무 사랑하는 아들이지만, 내 너무 사랑하는 딸이지만 그냥 제삼자처럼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다, 너희들은. 하나님이 너희들을 키울 것이다.
저는 목사니까 객관적으로 많이 봅니다. 객관적으로요. 우리 자녀들 있어도 객관적으로 봐요. 어떤 사람 뭐 이렇게 부딪혀서 얘기하고 또 누가 얘기하고 딱 하잖아요. 딱 객관적으로 딱 봐서 내 아들이 잘못했으면 내 아들이 잘못했다고 얘기하고 내 딸이 잘못했으면 내 딸이 잘못했다고 얘기해요. 내가 딸하고 아들한테 얘기를 한다고. 이거는 왜, 왜냐면 다른 성도들도 내 자녀들이야. 다 똑같이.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해준다고. 어, 너 네가 잘못한 거야. 아니면 네가 잘못한 거야. 너 네가 잘못한 거야. 어, 야, 누구 잘못 없어. 서로 서로 다 잘 지내. 어, 다 똑같아. 이렇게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목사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성도들은 내 거, 내 거, 내 거 이런다고. 그러지 말라고. 어, 제가 이제 우리 어머님이나 또는 우리 자녀들이나 제가 만날 시간이 없어요. 평소 시간에 하루 종일 중에서도 교회 와야지 만나는데 똑같이 만나는 거예요, 다 같이. 그러니까 제가 우리 어머님, 어머님을 제가 봉양해드려야 되잖아요. 어머님 혼자 계시니까. 어, 아버지랑 같이 있으면 저는 또 그런 의무가 없죠. 아버지가 다 해주시는 거지 제가 할 의무가 없거든요. 근데 어, 아버지 안 계시니까 어머니는 제가 돌봐드려야 되죠. 예, 성경에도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홀로 되신 분들은 그렇게 돌봐드려야 되는 거거든요. 자녀가 책임을 지고. 그래서 제가 특별히 어머니 여기서, 여기서밖에 못 만나니까 기도해드리고 또 우리 아들이나 딸은 또 여기서밖에 못 만나니까 여기서 기도해주고 그런단 말이에요. 특별히. 왜냐면 내 자녀니까, 내 우리 어머니니까. 그런데 다른, 다른 부분들은 다 똑같이 해요. 전 객관적으로 보려고 아주 노력합니다. 그렇게 해요. 어, 근데 성도들 중에서 보면 이렇게, 어, 편협하게 내 자녀, 내 자녀, 막 내 거, 내 거 이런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무식해서 그래요. 그건 못 배워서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딱 놨을 때는요, 사회적으로 그냥 딱 놔야 되는 거야. 서로 서로 자기들끼리 지낼 수 있도록 놔야 되는 거야. 이거는 자기가 너무 이렇게 편협한 거예요. 그러면 마음을 넓혀야 돼. 은혜를 받고 마음을 넓히면 어, 평강하다 이 말이에요. 마음이 평안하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어제도 어, 그 제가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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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학생이 어, 꼬마애를 이렇게 좀 혼냈다 그러던데 뭐 그냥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걸 만약에 그 꼬마의 아빠가 또는 엄마가 막 그 꼬마 편을 들 수 있잖아요. 옛날에 제가 그런 경험을 이제 했으니까, 그런 걸 봤었으니까 그렇게 했으면 제가 그걸 알았다면 그 꼬마의 엄마 아빠를 제가 혼냈을 거예요.
가만둬라 했을 거예요. 그게 뭐 어때서? 애들끼리, 자기들끼리 해서 위아래 어? 해서 잘못한 게 있으면 서로 얘기해주고 그런 거지. 그걸 뭘 그렇게 어? 네가 나서서 어, 그렇게 얘기하느냐. 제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친하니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친하지 않으면 뭐 또 속으로 응어리지지 뭐 또 막 마음이 막 울울울 부글부글 막 하죠. 또 그런 사람들도 그러면 안 되지. 어, 그렇지만 친하니까 제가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아마. 음, 근데 뭐 그렇지 않고 가만히 이렇게 두고 어, 이렇게 했다고 그래, 그러더라고요. 잘했, 잘했다. 우리가 믿음에 있어서도 말이에요. 자꾸 편협적이고 자기만 생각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교회 생활에서도요. 어, 마음을 좀 넓히고 가정생활뿐만 아니라 교회 생활에서도 마음을 넓히고 주님 먼저 생각하고 제삼자의 입장에서 다른 사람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의 것이니까 내 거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볼 수 있는 눈들이 열리셔야 합니다. 그게 마음이 넓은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아니 성경에 마음 넓히라고 그랬고 마음 넓혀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이게 그게 우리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끌어내가지고 광야에 왜 놨겠어요? 몇십 년 동안을. 그 마음 넓히라고 그렇게 놓은 거예요. 막 두들겨 패서 이 그릇을 넓히느라고. 그게 그래야 거기서 훈련이 돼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 하려고 교회라는 게 있거든요. 광야, 교회는 광야 같은 거예요. 광야에서 마음 넓히라고 말씀을 자꾸 나눠주는데도 자기 마음을 넓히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맨 자기는 자기 것만 생각해. 맨 자기는 자기 마음 좁아가지고 그냥 자기 자기 자기고만 생각하고. 마음 넓히라고 했는데도 그렇게 안 돼, 잘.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 꽁 하고 잠도 안 오고 막 이런다고 사람들이요. 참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게 늘 그렇게 말씀을 가르쳐줘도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을 안 해요. 순 자기 거라고만 생각해요. 욕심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욕심 나는 자녀가 자기를 어느 날 떠나는 순간, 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람은 다 한 번씩 죽으니까 다 죽는다든지, 뭐, 어, 큰 문제가 생겼다든지, 아니면 멀리 떨어졌다든지, 그럼 어떡할 건데? 뭐 어떻게 잡을 건데? 여러분, 못 잡아요. 미리미리 하나님 거라고 인정해야 돼. 자꾸 하나님 거라고 인정해야 돼. 그럼 마음이 스스로 넓어져요. 하나님 거니까, 내 거가 아니니까, 하나님 거니까 마음이 넓, 넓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걸 하시라는 거야. 아니, 주님이 늘 그렇게 얘기하는데 뭐 그걸 못해. 그죠? 그거 하라는데. 마음에 그래야 평강하다는 거예요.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으로 인도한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거기에 그 심지라는 게요, 예체르입니다. 예체르라고 하는 단어가요, 이 그렇게 어떤 의도, 어떤 결심, 어떤 형태, 어떤 구성, 이렇게 만들어낸 요거 목적 이런 건데요. 그게 예체르라는 단어인데요. 그게 야차르에서 나온 단어예요. 이 야차르라는 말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빚어낸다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어, 진흙덩어리를 이렇게 하나 놓고요, 이렇게 토기장이가 막 이렇게 만들어낼 때 그걸 막 돌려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내는 걸 야차르라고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 야차르에서 나온 단어예요. 그러니까 그 심지라는 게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주인 입장에서 이렇게 뼈대를 맞춰, 맞춰 나가는 거죠. 뼈대를 만들어 나가는 거. 이게 심지입니다. 그러니까 그 뼈대가 견고해야 된다는 거예요. 뼈대가 흐물흐물하면 사람 안 되죠. 어, 하나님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사람들 이게 아기가 형성될 때 뼈대를 이렇게 맞춥니다. 뼈대 맞춰가지고 이렇게 그 아기가 아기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 나가거든요. 머리도 어, 이게 몸도 다리도 팔도 다 뭘로 만드냐면요, 뼈로 이렇게 형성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물체 덩어리 같은 거예요. 이렇게 물체 같이 액체 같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액체 같이. 근데 이게 뼈대가 있으면서 이렇게 머리 쪽, 팔, 다리, 몸 이렇게 쭉 형성되거든요. 뼈대로. 그러니까 뼈대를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거거든요. 주님이 그 뼈대가 심지예요. 그 심지. 그러니까 여러분의 신앙생활도 뼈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뼈대 있는 집안이 돼야 돼. 뼈대 있는 집안. 다 심지가 견고한 뼈대가 있는 집안이 돼야 된다. 이게 믿음이 견고한 거예요. 흔들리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맨날 흔들리는, 주님 잘못했어요. 아우, 나 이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laughs> 또, 또 그래놓고 또 이제 하나님, 또 아유, 또 주님 잘못했어요. 하나 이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뼈대가 흔들리니까 그래요. 뼈대가 흔들리니까. 뼈대가 약해. 뼈대가 견고해야 돼. 뼈대가 굵은 사람이 있잖아요. 저 강단이 있다 그러지. 뭐 뼈대가 튼튼하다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 건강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그죠? 예. 그러니까 뼈대가 견고해야 된다. 어, 이것은 인간의 어떤 체질, 그리고 인간의 그 하나님께 대한 어떤 신뢰, 열심, 이것이 분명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도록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내드리고 하나님 우리의 뼈대를 맞추어 가실 것이다. 그래서 뼈대를 견고하게 만들어 가시는 그것이 너희들을 평강하게 인도할 것이다. 사람이 사람답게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평강하게 만들어내는 것이다. 어, 여기에 어, 십육 절을 한번 봐요. 이십육 장 십육 절이요. 여호와여, 그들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였사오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자, 얼마나 이게 뼈대가 견고하면요, 어, 그들이 어떠한 상황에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앙모하고, 어? 간절히 주님을 찾고 이랬을까? 얼마나 뼈대가, 뼈대가 견고하면 이 사람들이 어떤 상황에, 어떤 환경에 하나도 지장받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했을까? 흔들리지 아니하고. 예? 얼마나 뼈대가 견고하면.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오면 여러분 우리는 금방 휘떡이 떠야 한단 말이에요. 특별히 자녀 문제 휘떡이 떠요. 아주 큰 문제입니다. 신앙생활을 뼈대를 견고하게 자기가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자기 뼈대가 흔들려 버려요. 그런 것들 때문에 자기가 뼈대가 흔들려 버려요. 그 여러분 유혹은 말이에요. 마귀가 여러분을 쓰러뜨리려고 할 때는 멀리 있는 사람을 데려다가 여러분 쓰러뜨릴까? 그렇지 않아요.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쓰러뜨리는 거예요. 믿음 흔들어 버리는 거. 믿음 흔들어 버리는 건 아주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흔들어 버립니다. 자녀, 남편, 아내, 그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딱 흔들어 버려요. 그게 선악과 먹는 거예요. 아담이 뭐 하와만 없었으면 먹을 수 있었을까? 선악과를? 원래 혼자 살았을 때도 선악과 하나도 안 먹고 살았어요. 근데 하와가 그냥 이거 드셔보세요. 그냥 먹어. 아무 말 없이 그냥 생각도 없어. 그냥 먹어봐. 왜? 자기, 자기거든. 그게 또 하나의 자기야. 예, 하와가. 그러니까 자녀들 때문에 왜 사람이 믿음이 흔들리고 사람이 뼈대가 흔들흔들 하느냐? 또 하나의 자기니까 그래요.
그래서 자녀들 때문에 자기가 속상하고 화나고 막 이러는 거예요. 넘어지고. 왜냐면 자기니까 그래요. 남편과 아내보다도 훨씬 더 자기 같은 게 자녀거든요. 여러분, 이해가 돼요? 무슨 말인가? 남편이나 아내는 서로 다르게 만났어요. 그래서 헤어지면 끝나. 둘이는. 근데 헤어져도 헤어질 수 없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자녀들이에요. 왜냐면 자기의 몸에서 나온 거거든, 자녀들은. 뭐 이해가 돼요? 무슨 말인가? 그래서 그걸 통해서 시험해버리는 거예요, 이 사람을. 뼈대가 네가 견고한지 아닌지, 네가 믿음이 확실한지 아닌지 그걸 통해서 흔드는 거야. 여러분, 선악과라는 게 그게 선악과가 되는 거예요. 자녀 선악과 만들겠어요, 여러분? 자녀 때문에 선악과 먹겠냐고. 그러니까 그러면 자녀가 선악과 나무가 되는 거야. 왜 그렇게 만드냐고, 자녀들을, 가만히 있는 자녀들을. 그냥 내비두면 되는데, 하나님 거라고 내비두면 생명나무 되는데 왜 내 거 내 거 내 거 그러냐고. 왜 그것 때문에 막 속상해하고 막 열불나고 막, 막 참다는 왜 이러냐고. 그러면 선악과 나무가 되는 거야, 그 자녀가. 여러분에게 있어서는 그 자녀가 선악과 나무야. 다른 사람하고는 아무 상관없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을 때 자기들에게만 선악과 나무야, 그게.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마다 자기의 선악과가 다 있어요. 그걸 먹느냐 안 먹느냐는 자기 문제인 거야. 그걸 먹느냐 안 먹느냐는. 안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왜 먹냐고, 그걸 일부러. 안 먹을 수 있는데 왜 자기가 하나님 거라고 인정해 줄 수 있는데 왜 내 거라고 하냐고. 그게 여러분 쉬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설교할 때 설교하니까 아 그래 맞아 맞아 나 그렇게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해놓고 설교 끝나고 기도하고 이제 집에 가봐야 똑같아지지. 그게 참 사람들이 희한해. 야, 진짜 희한한 거예요. 근데 왜냐면 자기니까 그래. 그러니까 이거를 이성적으로 배워서 이성적으로 통제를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자기 뼈대가 흔들리지 않지. 맞죠? 그래서 심지가 견고하다. 그래야 마음이 평강하죠. 마음 그렇지 않으면 평강하지 못해요. 불안하고 늘 초조하고 두렵고. 그러면 안 됩니다. 자, 우리 한 절만 읽고 마치도록 할게요. 이사야 이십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참 좋은 말씀인데요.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거야.
네, 의인, 너희, 네가 의인만 되면, 너 하나님 안에만 있으면, 죄인은 하나님을 벗어난 사람을 죄인이라 그러거든요. 하나님 안에만 있으면 그게 의인이에요. 하나님 안에만 네가 있으면 하나님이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만들어 주셔. 하나님께 맡길 수가 있어야 돼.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셔. 네가 해주는 거 아니야. 네가 속상할 일도 아니고 하나님이 그 길을 인도하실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다 인도하실 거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인데 우리가 일평생 한 번 사는 인생을 뭐하러 불행하게 사냐고. 뭐 때문에 어? 뭐 괴로워하면서 두려워하면서 초조해하면서 어? 불안하게 그렇게 사냐고. 뭐하러 우리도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귀한 자녀인데 그렇잖아요. 근데 왜 우리의 가까운 주변을 통해서 왜 나는 불행하게 살아야 되느냐 이 말이야. 말도 안 되는 거지. 하나님은 나도 귀한 하나님의 자녀니까 내가 행복하기를 원하시죠. 평강하기를 원하시겠죠. 예, 우리의 자녀들도 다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 있게 하기를 원하시겠죠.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길을 인도하도록, 우리의 자녀들의 길을 인도하도록, 하나님이 나의 길을 인도하도록 맡기시라고요. 그러면 주님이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만들어 주신다 이거야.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 이거야. 우리의 마음이 평안한가? 내 마음이 평안, 뭐 때문에 불안한가? 뭐 때문에 괴로운가? 뭐 때문에 초조한가? 어? 이거를 잘 생각해 보시라고요. 그게 여러분에게 선악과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거예요. 자, 이것을 생명나무로 바꿉시다. 생명나무로 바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나무로 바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도록. 아, 내 주변에 있는 것을 생명나무로 바꾸면 먹는 게 생명나무밖에 없는 거지. 그러면 다 생명나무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시도록 내가 자꾸 내 열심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 가정을 섬기도록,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열심으로 섬기도록 그렇게 맡겨놓자 그 말입니다. 주님 앞에 의지하고 주님을 주님께 모두 <laughs> 맡겨놓고 주님께서 평탄한 길을 마련해 주시도록 주님 앞에 기도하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을 쉴 곳 없네. 내 속엔 헛된 바램들로 당신을 변할 곳 내 속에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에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바람만 불면 외롭고 또 괴로워 슬픈 노래를 부르던 날이 많았는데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